안녕하세요, MTBS 김광입니다. 바로 호남선 원정역 포인트입니다. 사실 여기는 지금 원정역에서 조금 하행 방향으로 떨어진 곳이고요. 육교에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. 육교고요. 원정 포인트에서 사실상 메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 육교에 지금 제가 중간에 이렇게 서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올라와 있는 이 중간에서 서 있고, 사실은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이렇게 찍을 수도 있겠지만 저쪽까지 가면은 아시죠? 그 유명한 대전 판암동에 판암 차량기지 옆에 있는 그 포인트에 가보시면 완전 위에서 내려 꽂는 포인트예요, 앵글 자체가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포인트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약간 측면으로도 찍을 수 있는 이 포인트, 그리고 여기에서만 찍으면 사실 영상이 그렇게 다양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포인트를 더 집어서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다른 포인트는 이쪽 원정 육교에서 조금 떨어진 곳인데 건너오고 뒤쪽으로 이렇게 곡선이 볼 수가 있고요. 여기가 상당히 선로랑 되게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열차도 가까이에서 어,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도 몇 번 찍었고요. 자, 이 원정역을 제가 한 일 년 만에 지금 와보는데요. 여전히 촬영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가 또 자전거길이 또 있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와도 될 것 같고요. 근데 단지 단점이라면 인도가 없어요. 그래서 찻길로 다녀야 된다는, 기차는 위험에서 벗어나는데 차의 위험에서는 벗어나지 못하는. <laughs> 그 여러분 촬영을 준비하다가 딴짓 하시거나 유튜브를 보시거나 그러면 안 돼요. 지금 <laughs> 레일리즘 지금 상태 좀 보려고 잠깐 들어갔다가 지병수 할아버님의 그 미쳤어 동영상이 새로 올라와가지고
내가 미쳤어.
그거 보다가 새마을로 하나 놓쳤거든요. <laughs> 여러분 절대 출산해서 딴짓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저는 지금 아까 전에 서 있었던 그 육교에서 건너와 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한번 넘어와 봤는데 여기는 일 년 전에는 여기 안 와봤었거든요. 근데 막상 여기서도 촬영해 보니까 음, 원정역 포인트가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그래서 여기 접근도 버스를 타고 오면 되는데, 물론 버스가 배차가 길긴 하지만 시간표만 잘 맞춰서 오면 바로바로 환승이 가능한 시스템이어서 괜찮은 동네고요. 대전역 동광장 쪽에서 이백 번 버스를 타고 일단은 흑석네거리까지 오십니다. 그래서 흑석네거리에서 이십삼 번 버스로 환승을 하시면, 어, 원정역에 오는데, 근데 주의할 거는 원정역 정류장에서 바로 내리시면 원정역에서 내리지 이고 포인트로는 안 옵니다. 그래서 두 정거장 더 오게 되면 바로 육교 밑에서 내릴 수가 있어요. 어, 원정역 포인트 제가 사랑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. 뭐 파남 차량기지 포인트 뭐 좋습니다. 근데 거기랑 비슷한 느낌이지만 조금 더 열차를 다채롭게 찍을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 여러분한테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. 저희 레일리즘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레일리즘의 영상 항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. 저는 촬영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